꿔바로우 먹을래요.
어.
면 싫어요. 면은 별로야.
아니면 물만두도 시킬까?
물만두요?
아니면 밥을 하나 시킬까?
아니, 물만두 정도 식상.
응.
와우. 케이메카 칭.
안녕하세요. 징튜브의 찡니입니다. 오늘 K메카 친구들이랑 쫑파티 겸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하얼 중국집이고요.
와우, 전화점이에요.
전원이 나갔나요? 자, 이제 형문TV가 전원이 나가버렸고 알빈TV도 인터넷이 잘 안 되므로 제 걸로 스트리밍을 하도록 할게요. 저희 써니 선생님이에요. 써니쌤 안녕.
안녕.
저 어떻게 해요?
자, 형문TV 인사해주세요.
저는 꺼졌어요.
알았어. 이걸로 하면 되지, 이걸로.
그래서 이쪽에 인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문 TV야, 나 그 앞접시 하나만 더 주라. 응?
그래, 알았어.
앞접시 선생님이 갖다 줄게.
줄게.
자, 이거 쓰고
줄게, 줄게. 응.
선생님은 따로 쓸게요. 자, 설치해놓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난 접시 없이 먹어야겠다.
오늘은
이걸로 설치하지.
고마워요.
하얼빈식
나 이거 빼.
이거 빼줘요.
중국집에 왔어요. 하얼빈식 중국집.
우리 굉장히 소란스럽.
하얼빈식 가정식. 야, 근데 콜라 광고냐? 콜라가.
<laughs> 코카콜라.
콜라 광고.
강제 PPL. 자, 삼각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렇게 해요.
잠깐만. 네.
저 끼는 거 맞아요. 아니, 위로 말고 밑부터 넣어야 돼.
싫어. 선생님 위로 할 거야.
우리 만두 광대를
아, 위로 되네?
선생님 위로도 할 수 있어.
시켰으므로 하나 더 시킬 수 있어.
응?
우리 하나를.
나 접시가 없네. 접시 있어요?
너의 접시가 없어. 아까 있었잖아. 저거잖아. 너 저거 먹기 싫어?
이거 면 안 먹을 건데요?
면 선생님 바꿔줄게.
네, 면 안 먹어요.
너는 안 먹어?
선생님 먹게.
별로예요, 저는.
우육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러니 고기. 면 더 줄까?
우육면 약간 칼국수 같은 비주얼인데
응, 나 하나 더.
떠드릴게요. 젓가락 가지러 갑니다.
면 더 줄게.
저는 안 나오면
형원TV 나오고 싶어요?
네?
우리 같이 나올까요? 다 같이 나오도록 하죠.
응.
좋아.
야, 먹으면서 차라리 저기다가 하는 게 낫다. 만두는 맛이 어때? <laughs> 입에 지금 넣었어. 뜨거워?
이 꿔바로우는 기본적으로 탕수육 맛보다가 조금 더 달고 조금 더 고소해요. 근데 식감이 좀 달라요.
응. 야, 너 먹방 잘하네.
조금 더 부드러운
너 먹방을 하면 어떠니?
더 쫄깃하고
응. 맛 표현을 잘하네.
맛있다.
이거는
음. 꼬바로 맛있는데?
맛있는데요.
응.
더 쫄깃해요. 이거 맛있어요.
응.
다른 탕수육보다.
응. 아주 맛있는데?
우육면도 맛있어요.
응, 우리 맛도 맛있어.
이게 만두랑 기본새우랑 똑같은데 더 고소해요.
응. 만두가?
네. 고소해요.
그리고 모양도 더 동그랗죠.
이상하게.
야, 그래도 우리가 그 많은 집을 다 문을 닫았는데 그래도 잘 찾았지 않니? <laughs>
감동적.
얻어 걸렸는데 그래도 괜찮게 오지 않았니?
다른 만두보다 비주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렇다.
육즙이 막 터져요. <laughs>
야, 만두 맛있겠네. 만두 보여줘봐. 응, 진짜 맛있어요. 만두.
한 얼마 나올까?
자, 만두 속입니다.
이거 한 얼마 나올까?
짠. 부추가 이렇게 꽉꽉 들어차 있고요.
걱정하지 마. 선생님 돈 많이 벌어.
<laughs> 선생님이 다 사줄 거야.
얼마나 많이 벌어요? 보니까 후원하는 게 1,000명 이상이 넘어야지 후원할 수 있더라고요.
응.
이거 그래서 1,000원이라도 후원하고 싶었는데 1,000명이 안 넘었어요.
고마워. <laughs> 너 마음만 받을게.
얘들아, 군만두를 여기 찍어 먹어야 돼.
응? 그럼 소스를 왜 지금 줘서 그래요?
군만두 진짜 맛있네.
이 만두는 야채가 더 많고 고기가 좀 적어. 이거 맛있어.
군만두 맛있다.
네, 맛있어. 아니,
알빈 먹방 재능 찾아.
이렇게 터져요.
<laughs>
야, 너 먹방해라.
갑자기 쭉 나오면서.
응. 알빈은 먹방을 해야 되는데 푸딩 같은 거 가지고.
너 진짜 잘하는데?
응.
너 맛 표현을 잘하네.
응.
응? 응. 알빈은 먹방을 해.
누가 들어왔어?
응.
응?
안녕.
진짜?
안녕하세요.
자, 요 밑반찬은 어떻게 생각해?
안녕하세요.
요 밑반찬은 먹어봤어?
누가 들어왔죠?
중국집 가면 보통 단무지만 주는데 여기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뭐야?
중국식이랑 중국식 밑반찬이야.
저희는 밥을 먹느라 방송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바빠요.
김치는 괜찮다.
응, 이봐, 이 땅콩이 이게 설탕이죠, 설탕.
나
응.
우육면입니다.
이 밑반찬.
전 밑반찬 중에서 땅콩만
아, 예은 씨네요. 예은 씨 안녕하세요.
그냥 싫어.
예은 씨 식사하셨나요?
야, 그리고 우리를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줘봐봐.
형문이가 지금 못 먹으니까
자, 오늘 하나를 더 시키려고 그래요. 하얼빈 가정식.
마파두부, 마파두부.
마파두부? 아, 마파두부 먹을래? 싫어? 그러면 도대체 너는 뭘 먹을 거니?
새우볶음밥.
<laughs> 응?
이거 맛있어.
어? 뽀바로 맛있지? 그치? 그러면 다 하나를 더 시킬래?
안 돼요.
뭐 먹을래?
저는 마파두부.
마파두부. 너는?
마파두부 시켜요.
그래?
먹어보고 싶어요. 마파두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래. 마파두부 주세요. 마파두부 주세요.
예.
마파두부 이거. 중국말로 하시지.
<laughs>
주문을 중국말로 하셨어.
콜라.
몰라.
이거 하나 남았는데 마지막 하나의 주인공은?
아니, 형님이
야, 그냥 괜히 반 시켰나 봐. 안 시킬 걸.
<laughs>
맛있네. 이거 그냥 다 시킬 걸 그랬어.
차라리 물만 끓여 반을 또 시키시는 거.
물만두 반을 시켰어.
더 있나요?
어, 면 더 있어. 응.
아우, 잘 먹네.
너무 잘 먹네. 너 먹방해.
알빈 잘 먹으니까 이쁘다.
그러게.
응.
넌 왜 넌 안 먹어?
먹방 할 때는 아무것도 안 먹고 와야겠네.
응.
아, 저 야채는 진짜 맛있어.
너 야채를 안 먹었니?
먹고 싶어. 야채는 안 먹어.
야채는 안 먹니?
<laughs>
그래. 이거 좋은 건데.
야채 아, 그거 통닭집이었으면 다 먹었는데 내가.
음.
아, 고기가 그거 같아요.
이거 형문이 먹어.
일본 그 라면 있잖아요.
응, 형문이 너는 안 먹으니까.
아, 맞아. 일본 라면.
일본 라면에 들어가는 그 고기 같은데 좀 더 부드럽고 입에서 녹아요.
응.
일본 라면에 들어가는 고기 맞아. 입에서 녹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일본 갔다 왔어.
응.
맞아요. 그냥 이게 일본에서 유명한 뭐 그거 있는데 일본에 유명한
뭐 면이 되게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일본 라면에 들어있는 건 돼지고기 차슈인데 이건 소고기일 거예요.
덜 쫄깃쫄깃하고 그 이게 고기가 엄청 대체적으로 모든 게 다 그냥 부드럽고.
오, 맞아, 맞아, 맞아. 시청자 없죠, 이제. <laughs> 이제 시청자가 없습니다.
뭐라고? 우리 먹기만 하니까 <laughs> 니들이 말을 안 하니까 시청자 다 나갔어.
<laughs> 응.
제 시청자 5명 어떻게 해요?
응?
시청자 5명 어떻게 해요?
그냥 꺼져서 어떡해? <laughs> 응.
2%예요, 2%.
꺼져버렸어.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수업하러 올 때 이빠이 100% 해갖고 오라고 했잖아.
그래도 모자라요.
저건 어때? 네, 그래도 못 알아요.
야, 그래도 니들 오늘 와갖고
게임 한 판 하면 20% 떨어져요.
콜라 있어요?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지.
네.
응.
할머니가 오라 해서 온 거예요. 오늘 그냥 안 오고 온 거 같이 하려 했는데 갑자기 그냥 그거 학원으로 마음대로 빠지면 안 되지.
콜라 더 줄까?
그래.
선생님이 왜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왜? 선생님은 안 오는 줄 알았어.
오지 말라.
그러니까 선생님이 마지막 수업이니까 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치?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학원에서 연락 왔는데 한 번 더 해야 된다.
애들 미역국 먹겠나요?
아, 예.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네. 하나 줄까요?
애들도 먹으면 두 개 더 가져오죠.
네네네.
<laughs>
아, 제 거요? 예, 먹죠, 애들.
이거 뭐예요?
밥은 하나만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이거, 마파에 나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예요. 네, 마파에 따라 나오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그런데?
이거 밥, 너가 먹어.
이거 미역국 네.
가져다 먹어.
아, 배부른데.
야, 밥을 너무 많이 주셨다.
<laughs> 반반씩 말아서 먹어도 됩니다.
응.
두 개.
그러게, 밥이 엄청 많네.
전 밥은 마파두부 먹을 때 먹어요.
제가 다 먹나요?
응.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육면, 바닥밖에 안 보이는 우육면 제가 끝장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먹었어요.
너 왜 안 먹었어?
<laughs> 덜어서 먹었어요, 저는.
아, 고기.
야, 이 집은 만두도 진짜 맛있어.
만두 반 시켜가지고.
아, 이렇게 맛있을 줄 알았으면 하나 다 시켰어.
과연
옆으로 주세요. 메뉴를.
이 미역국 중국집에서 주는 미역국 좀 맛있어요.
아, 좀 이따 마파두부 나오면 먹어. 우리는 이제 마파두부를 하나 더 시켰어요.
두 개나 들어있어.
그래? 그래도 그거 먹어. 이거 봐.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 하면 재미없잖아. 나중에 편집을 해. 금방 나오네. 야, 이거 찍어, 찍어. 야, 이거 하나 찍어야겠네.
감사합니다. 저요? 자, 마파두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못 찍어요. 라이브 끝났어.
마파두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파두부.
짠. 마파두부랑 미역국을 서비스인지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주셨고요.
세트에 포함이래.
아, 미역국도?
아, 전 미역국.
자, 마파두부를 하나 더 시켰어요.
그렇군요.
잠깐 마파두부에 들어있는 건가?
오늘 애들이 잘 먹어요. 마파두부까지 더 시켰습니다.
왜 오늘 애들이 잘 먹어요 하니까 예전에 먹었나요?
우리 컵라면도 먹고 많이 먹었잖아.
야, 우리 컵라면 먹고 과자도 먹고 너 꽤 먹었어.
밥은 안 먹었어요. 밥이야.
밥은 안 먹었지, 밥은. 니네들이 엄마랑 먹어야 되니까.
선생님이 사비 털어서 간식 사주지. <laughs>
그래, 우리가 맨날 사비 털어서 사주는데.
아, 저는 여기 개인적으로 미역국이
아니야? 아, 얘가 또 미각이 또 뭔지 아네, 이거.
먹을 줄 아네.
내 숟가락, 아, 여기구나.
저도 미역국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좀 뻑뻑하면 좀
미역국. 괜찮은데?
부드러우면서 맛있어요.
야, 마파두부 먹어봐.
이게 된장찌개였으면 바로
진짜 조개가 들어있어.
그니까.
우와, 대박.
고기 좋아하는데.
응, 대박. 미역국에 조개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파두부 하나, 두부 하나 먹어볼게요.
와우.
조개가 그냥 막 나와요. 막 줄줄 바지락인 것 같죠?
바지락?
오케이.
바지락? 맛있는데.
계속 먹습니다. 저희는 계속 먹기만 합니다. 더워.
개인적으로 저는 마파두부를 되게 먹어보고 싶었어요.
야, 나만 나와.
<laughs> 많이 많이 나오세요.
부담스러워. 너만 나오든가 얘들만 나오든가 하면 안 돼?
아, 애들만 나올까? 우리 케이메카 친구들만 나오는 걸로.
아, 이따가 시간
그치, 그게 나.
응.
남으면 배그 방송을 해야겠다.
언제?
충전시켜놓고.
그래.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하고 우육면하고 제일 먹어보고 싶었어요.
오.
나는 이거 제일 먹고 싶었는데.
꿔바로.
꼬마로랑 이걸 제일 많이.
어때?
뭐가 제일 맛있었어, 오늘 먹은 것 중에? 이거까지 먹어보고 딴 해봐.
저는
수저로 먹어, 수저로.
응. 알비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많이 먹어봤던 맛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친근했던 것 같고,
이거까지 먹어봐야지.
친근하다고?
말을 진짜 잘하는구나.
친근하다고?
응.
우육면은 좀 이게 좀 느끼
아,
맛있어요.
음.
나는 별로.
그리고 군만두는 안에서 육즙이 좀 맛있으니까
다 맛있다.
응, 응, 응.
고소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맛있었고.
맞아, 맞아.
그럼 1등은 뭐야?
1등이요? 이거 마파 먹어보고.
마파까지 먹고 먹어보고 먹어보고.
음,
응?
음.
또는
봐봐.
어, 누구야? 읽어줘.
알바 중이라서. 어떤 메뉴?
하얼빈 가정식 맛있겠다.
마파두부 뭐야?
어떤 메뉴를 드시고 계신가요? 어떤 메뉴를 먹었죠?
지금 꼬바로우랑 마파두부랑 미역국 먹었고.
꿔바로우, 마파두부,
응.
우육면, 군만두 다 먹었어요.
<laughs> 군만두 다 먹어서 없어, 이제.
그러면 형문TV는 오늘 먹은 것 중에 1등은 어느 거야?
이름을 모르는구나. 어,
꼬바로우.
꿔바로.
콜라 아니야, 콜라?
알빈 TV는?
이름이
개인적으로 얘 별로.
꿔바로우는 많이 먹어봤던 맛이니까 이거 빼면 마파두부.
마파는 별로?
마파라 알지?
오, 그렇게 맛있었어?
음.
맛없는데 난.
나는 군만두.
선생님은 군만두?
너는 우육면.
저는 우육면이요. <laughs> 골고루 맛있는 집으로 판명.
다, 야, 골고루 다 맛있네.
다 맛있는 집으로 판명됨.
골고루 다 맛있네.
응.
여기가 통닭집이었어요.
저도 솔직히 이게 제일 맛있었는데 근데 이건 많이 먹어본 맛이라고
통닭 먹고 싶었어? <laughs> 우리 저녁 통닭은 저녁 때 열기 때문에 점심에 먹기가 힘들어.
음. 마파두부는 딴 데랑 맛이 좀 다르네.
어,
그쵸, 한국에서 하는 거니까
약간 다르네.
음, 그래도 맛있다. 약간 마라 들어있잖아.
약간 다르네.
<laughs>
그러니까 한국에서 하는 맛보다.
선생님, 애들이 지금 왔는데 왜 선생님이 없지?
조금 남겨놔.
오늘 안 오는 날이야 하고 가면 어떡해요?
음.
왔는데?
그건 어쩔 수 없지. 선생님한테 전화가 오지 않을까?
애들이 막 화내면서 너희들만 왜 맛있다 먹어?
선생님, 할머니 할머니한테 전화 안 해요?
친구야, 이거 많이 먹어?
싫어요.
어, 맞아. 승구 집에 전화했어?
싫어? 아, 싫어.
전화했어요?
아빠 줄게.
전화했어요, 선생님?
꿔바로우 거의 안 남았으니까 꿔바로우 좀 먹어야겠다.
승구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밥 먹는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너 왜 이렇게 안 먹어?
겁나 잘 먹고 있는데?
그래?
<laughs> 밥 푹푹 비벼서 먹고 있는데? 배불러 죽을 것 같아, 선생님.
이거 밑반찬을 보는 거 되게 신기하지 않냐?
땅콩을.
설탕인데.
나는 한국
알빈의 배터리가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응.
축하해주세요. <laughs> 아, 37%.
양념 괜찮아.
미국도 괜찮은데?
응, 미역국 맛있어요.
응.
근데 알빈 취향은 아닌 걸로.
응.
절대하는 거 아니고요.
너는 밥 왜 안 먹어? 밥. 밥.
먹으면 이거만 먹고 있더라고요.
말아 먹어요, 근데.
저 순위 바꿔야겠네요.
왜? 뭘로?
일단 우유면.
아, 1등 우육면으로 바뀌었어?
우육면으로?
맛있었지, 우육면은.
그 맛이
끝맛이 향신료 맛이 나죠. <laughs>
계속 그게 이어가는. 근데 이게 솔직히 2등이에요.
마파는 2등?
네, 우육면 고기가 그렇게 맛있었어요.
그 정도 진짜.
우육면 맛있어.
솔직히 봐봐요. 맛있지 않으셨어요?
그래, 저렇게 좀 찍어, 니들도. <laughs> 저렇게 맛있어 보이게.
<laughs>
나 방금 저 요리해요?
그러면은 막 댓글이 막 달릴 거 아니야. 어, 맛있어 보여. 막 이렇게 달릴 거 아니야. 카메라가 막 허공만 보여주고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우리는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잖아, 니들은.
네?
이거.
응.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좋아, 좋아.
그래.
응, 잘하고 있어.
그래.
이거 뜨겁다, 밥이. 뜨겁다. 여기다 말아 먹어요, 그냥?
응. 그래도 되고.
이거 먹느라
응.
이러면 되겠다. 여기다가 밥을 조금 만 다음에
그래, 그래, 그래.
응. 하얼빈 가정식.
먹고, 먹고 더 말아, 먹고. 국 더 줘?
이 정도 만들면 이 정도만.
가로로 하는 게 낫겠죠? 세로로 하는 게.
응.
가로가 낫지. 유튜브가 가로니까 가로가 낫지.
흘렸다. 흘렸다.
세로로 하는
여기다 옮겨놔요.
응.
그래, 그래, 그래.
똑똑하다. 알빈 혼자 나온다, 이제. <laughs>
혼자 먹으러 왔어요.
혼자 이만큼 다 먹었어요.
대박이죠?
<laughs> 배 터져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알빈 배 터진다.
메뉴판 줘봐.
오늘 이뻐.
네.
자,
알빈은 이제 먹방 유튜브로 바뀔 거예요.
야.
곧 있으면.
하얼빈 가정식. <laughs>
근데 거꾸로 나와요.
거꾸로 보이나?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아니야, 업로드 할 땐 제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너도. 자, 화면 봐봐.
숟가락
망했다.
아. <laughs>
젓가락인가?
선생님이 젓가락 떨어졌다.
까라!
저기 있어, 젓가락 저기 있어.
이거 아까 저기 우육면 떴던 거야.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거기서 먹어.
깨끗해, 깨끗해.
우육면 떴던 거야, 우육면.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둬.
버려.
응, 거기다 둬.
버리라는 거 같아. 잘못 들은 거겠지?
응.
뭐라고 들려?
기분 탓, 기분 탓.
이거 비비다가
밥 먹어?
저 배불러 죽을 것 같아. <laughs> 다 먹었어.
뭘 먹었지, 니가? 근데 우육면도 별로 안 먹지. 마파 많이 남잖아.
아, 맛있다. <laughs>
이런 거는 여기다 빼놔야겠다.
잠깐만.
그래, 그래, 옆에 빼놔.
바지락 같은 거.
그거 바로 먹어요.
바지락 빼놓고 이따가 먹어야겠다.
응.
소화기 같은데?
이거 줘, 이거?
야채는 싫어. 아니요, 야채는 싫어.
아, 야채 싫어. 야, 야채도 먹어야 돼.
맞아. 그렇게 편식하면 안 돼.
그래.
옛날에 김치 야채 다 먹었어요.
나도.
언제부턴가
청양고추 맛있던데, 청양고추.
음.
선생님도 어릴 때 안 먹는 거 많았는데 다 먹더라.
<laughs>
아니, 전 애기 때 다 먹었는데 안 먹게 됐어요.
나 원래 파도 안 먹고, 선생님도 파도 안 먹고, 멸치도 안 먹고, 또 뭐 안 먹었지?
선생님도
음.
어릴 때 뭐 많이 안 먹었는데,
전 애기 때부터 안 먹었어요. 근데 계속 크면서 안 먹게 됐어요.
음. 선생님 당근 아무치도 안 먹어.
전 지금은 감자, 당근,
넌 당근을 안 먹니?
방금 맛있는데.
<laughs> 오, 버섯을 좋아해.
버섯을 좋아해요. 버섯. 비싼 거.
오.
비싼 것도 다 먹겠다.
근데 비싼 버섯은
송이버섯.
송이버섯.
좋아해.
어이.
옷에 묻었어?
옷에 묻었어?
아이고. 닦자.
맛있겠네?
근데 안 묻었어요. 전선 때문에.
안 묻었어? 아, 그래?
전선에다가 닦.
전선을 닦아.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멈췄어, 멈췄어.
먼저
어릴 때, 누나가 멸치 엄청 많이 먹는 거 보고 그거 따라했어요.
응. <laughs> 여기 묻었어. <laughs> 반대쪽, 반대쪽.
조금씩 썰을 풀기 시작하네요.
야,
반대쪽.
거의 다 났어요.
휴지로 닦어.
아빠랑 할머니한테 문자 남겼어?
여기요? 응. 다시 닦어.
아니요?
여기 온다고?
괜찮아요.
아니요.
기다리시는 거 아니야?
네?
지금 몇 시 몇 분인데요?
배불러.
12시 넘었지.
2시 수업이잖아요.
원래 우리 중간에 쉬잖아.
아, 어차피 얘네 잘 안 내려가요. 우리 맨날 며칠 동안 계속 쉬는 시간에 안 내려갔어요.
아, 원래 안 내려가?
맨날 여기서 돌아다녀요.
응.
아빠한테 문자 남겨놔야겠다. 시간.
응, 괜찮네.
식사하시라고.
예원이 아버지 안 예원이 엄마 안 계시니까.
우린 맛있는 거 먹는다고.
너무 아쉽다.
저 선생님 폰 빌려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찍는 거 이거 나가면
우리 일상쌤이랑 말랑예원 튜브랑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는 없어요.
아빠 전화번호 있어요?
일상쌤 말랑이 유튜브 보고 있나? 이렇게 맛있게 먹고
보고 있나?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있다.
너는 뭐 좋아하니? 그럼 나도 못하지. 그러면 이거 거의 다 먹었으니까 빨리 먹고 가자.
먹고 가면 돼.
가서 라이브 방송.
먹고 가면 되지.
가서 와갈 때 또 게임하는 거 하자.
응?
선생님 끝나요?
아니, 그거 가면 끝나는 거지.
아, 끝나는 건가?
응.
응.
먹고 가는 거지.
그럴까요? 응.
또 수업이야.
시간 남으면요?
이제 우리 촬영 날에 만나야지.
아빠 점심 먹어. 아빠 나 그 점심 마지막 날이어서 먹으러
선생님도 촬영해요?
선생님이 촬영하냐고?
왔어.
아니, 선생님도 촬영하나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 집에 갈 건데 이제? <laughs> 선생님 집에 가는 걸 좋아해. <laughs>
2시 아직 안 되는데 가요?
응? 너는 일단 밥을.
밥을 먹어.
안 먹고 그냥 가요? 시간 안 되죠?
응, 응,
밥 먹었는데 드세요?
선생님 다 생방송으로 녹화되고 있어요.
응, 괜찮아.
<laughs>
나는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일찍 끝낼 줄 알고 그냥 길게 끝내요.
오늘은 쉬는 시간 안 쉬고 일찍 끝나는 걸로.
좋다.
옷을 좀 광고 안 사요?
왜냐면 얘네는 여기 남아서 게임하고 싶어서.
<laughs> 수업 끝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laughs>
나 오늘 못 가는 거 아니야?
왜?
연습 끝나는 거 싫어해.
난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나 아예 게임을 못해. 이제?
나 가야 되는데.
왜?
<laughs> 네가 더 있어.
몰라.
진짜 가고 싶은데 지금.
아빠한테 한번 물어볼게, 엄마.
야, 오늘 거 마무리까지 해가지고 이따가 안녕 뭐 자 이렇게 크리에이터 수업 마지막 수업 끝났어요.
괜찮아? <laughs>
오늘 먹은 거 맛있었어요까지 다 하고 편집해가지고 나중에 올려.
이상한
스트리밍 둘 다.
승구 키네
그렇게 하면 끝났어. 이게
승구는 녹화가 안 되는 걸?
스트리밍을 하면은 아예 안 돼?
응.
스트리밍은 동영상 저장이 안 되는 거야?
네, 유튜브에 저장이 돼요.
그걸 빼올 수 없어.
불법으로 빼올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그 방법은 있는 것 같은데 내 동영상 다시 다운받기 이런 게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렇지.
응. 아하.
근데 끊겼잖아요.
야, 마카롱은 너무 많이 남는다.
싸가, 싸가.
이거 반밖에 안 먹었어.
싸가세요.
국 더 줄까, 승구야? 이거 저기 안 먹은 거야.
괜찮아요.
괜찮대, 괜찮대.
먹어, 먹어.
할머니 같아, 왜 이렇게. <laughs> 자꾸 먹이고.
할머니 같나?
배부른데.
뭐 엄마 뻘이지 뭐.
응.
내가 니네 할머니야. <laughs> 엄마야.
<laughs> 그러려니 하는 거 봐. 아니, 그냥 그거 그러려니.
관심이 없어.
진짜 웃겨. 응. 완전 할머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얼굴 안 나올 때 맞.
손가락으로 인사해. 안녕하세요. 형문TV의 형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사람은 못생긴 사람이거든요. 이제 가리키고 있어요.
야, 알빈 잘생겼어, 어머. 알빈이 우리 수업에서 제일 잘생겼어. <laughs>
그건 아니.
잘생긴 사람 없어요.
그래, 그런 걸로 하자. 선생님이 거짓말을 했네.
야, 그래도 처음에 이거 유튜브 수업 듣기 전하고 듣고 나서 하고, 듣기 전엔 니네 할 줄 모르는 거 많았잖아. 그래도 듣고 나서 그래도 채널도 만들고 이제는 뭐든 할 수 있겠지?
예전에 듣기 전에는, 예전에 듣기 전에 그 편집 몇 회가 듣기 전에 한 거예요.
응. 그래. 형, 얘가 제일 잘했어. 친구가 유튜버는 <clears throat> 시작할 때 제일 많이 알았어.
근데 편집도 하고 했는데
편집 제 사장님 진짜 괜찮아요.
근데 이제 채널하고 썸네일도 배웠으니까 이제부터 하는 것도 썸네일 같은 거 잘 해가지고 구독자도 많이 늘리고, 어?
선생님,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올라가니까 편집할 필요가 없잖아요.
응.
그치, 라이브는 그렇지.
대신 썸네일만 바꿔.
라이브가 한 60이라 너무 좋아요.
썸네일만 나중에 바꿔.
라이브만 하고
네, 편집하기 싫어서?
편집 너무 귀찮지. <laughs> 선생님도 그래요?
그래도 배웠으니까. 또
그래도
근데 편집할 거면
가끔은 구독자 늘리려면 가끔은 또 편집도 예쁘게 해주고 이래야지.
할 수 있는데 할 거면 컴퓨터라고 자막을 또 나오게 이렇게 터치해야 돼.
음, 음. 네. 그리고 뭔가 컨셉 있게 채널을 가야지 뭐 너무 막 중구난방 하지 말고.
게임만 열심히 하잖아요.
너무 근데 게임이 그냥 너무 게임만 하는 거 아니니?
<laughs> 성실하게 게임만 하기.
아니요.
너무 게임만 하지 마. 밥 먹어!
뭐야,
빨리 먹어, 밥! 너 밥 먹어!
<laughs> 유튜버로 키워놓고 밥 먹이니까 밥 안 먹는다고 난리.
아니, 밥은 먹어야지.
잘 먹고 있어요, 알빈.
선생님, 저 라이브 동영상 42개예요.
알빈 삼각대 줄까?
그러니까.
알빈 삼각대 놓고 할래? 괜찮아?
이 동영상을 줄 수도 없는 거야?
다음으로
네. 아, 라이브니까.
이상 주세요.
라이브를 다운받는 걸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라이브를 하는데 봐도 편집하던데. 하이라이트.
컴퓨터에서 안 응, 그지?
하루에 컴퓨터
그래. 있어. 그걸 알려줘.
그 컴퓨터에 있는 자체 편집기 뭘 알려줘요.
그걸 나한테 알려줘.
저 퇴사할, <laughs> 여기도 퇴사할 거면.
나중에 알려줘.
안 먹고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밥 먹으니까 좀 졸려요.
졸려?
저도요, 선생님도.
<laughs>
<laughs>
야, 근데 보니까 알비는 먹방도 잘하는 거야.
먹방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응. 게임하고 거기다가 맛있는 거 먹을 때 한 번씩 찍어서 올려.
응. 응.
PC방 가가지고 라면 먹으면서.
좋아, 좋아. PC방 라면 좋아. PC방마다 가서 여기는 무슨 라면이 맛있다. 여긴 무슨 라면이 맛있다.
게임하면서요?
응?
응.
응. 선생님 PC방 가서 라면 짱 좋아해요.
내 동네에 있는 PC방이 4개인가 3개인가.
PC방 가면 좋겠는데. 저 가자마자 국물 PC방 가면 좋겠다.
그런 건 안 가. <laughs> 뭐 좀 큰 데를 가야지. 그런 데 가면 무슨 런닝맨을 그런 데 가서 해.
런닝맨?
런닝맨 같은 거야.
같은 게 뭐예요?
막 자꾸 술래잡기 같은 거 하는 거야.
아, 뭐 그때그때 게임이 다르겠지.
밥을 다 먹었으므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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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